어, 여러분들, 어, 제가요 제모타를 그냥 재미로 하고 있었는데 벌써 보라색까지 와버렸어요. 오늘은 진짜로 함께 해볼게요. 아우, 제모타를 일곱 번, 일곱 번이나 깨봤는데요. 영상에서는 깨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. 그래도 실력은 많이 늘었어요. 여기 제가 저번에 마스터했던 곳, 제가 저번에 마스터했던 곳이에요. 저긴 근데 솔직하게 정말 쉽다고 생각해요. 저긴. 이 정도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픈 데다. 아픈 회오리. 여기만 성공하면 돼요, 어차피. 많이 아픈 회오리였어. 근데 이 정도면 솔직, 솔직하게 깰 수 있을 것 같은데. 다행이요. 어? 다행이야, 다행이야. 많이 안 떨어졌어. 다행이야. 저 제모타에서 이 정도 나왔는데 사요나라라 하는 그런 이상한 사람은 아니랍니다. 솔직하게 멜로우도 솔직하게 밀키도 깼는데 나, 내가 못 깨면 안 되지. 밀키도 깰 수 있는 건데. 그, 어, 어, 우리 우리 막내 밀키씨께서도 깰 수 있는 건데 제가 못 깨면 또 아니. 자, 음. 제가 저번 편에 어디서 떨어졌더라? 저번에 아내를 외치고 떨어졌던 곳이 어디였더라? 각성해왔는데 이것도 못 깰, 이제, 이제 이걸 또 못 깰 수박이 아닌데. 이거 깨면 근데 완전 영, 완전 영상 각인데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무 잘하는데 취소할게.
후짜. 너무 재수없어 보이는데. 이건 좀 아닌데. 근데 이거 회오리로 가면은 저기 사다리 있어. 아! 가장 못하는 구간. 아차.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끝인 거잖아. 그쵸, 그쵸. 아, 근데 저 지옥을 한 번 더 경험을 해야 된다고? 어, 무섭군 살짝. 무서운데. 여기서 회오리로 가면은 있어 저게. 이제 쉽다 여기는. 쉽다 그치? 좀 많이 쉬워 보이지. 아니 근데 스케어 스케러슨 타워 언제 나오냐 다시. 스케어 스칼러슨 타워 다시 빨리. <laughs> 나 뭔가 겁나 많이 밝아졌어. 갑자기 화면이 뭔가 많이 밝아졌어. 근데 저기 많이 진한 검정 가면은 있잖아. 맨 꼭대기층. 거기 가면은 좀 많이 어둡거든. 그래서 이런 곳에서 밝기를 좀 많이 채워놔야 돼. 아, 나 배터리 빨리 달겠다. 망했다. 여기는 어, 여기였고 여기였을 거야. 오케이. 다 기억나. 이 진짜 이번 영상에서 꼭 깬다. 이번에 꼭 깬다. 저번 영상에서 못 깼었지. 이제 지금의 내가 아니야. 그때의 내가 아니야. 나 달라졌어. 잼못타가 급식들은 못 깨는 타워보다 훨씬 더 빨리 나온 거 알아? 모른다고? 알겠어, 미안해. 여기는 으, 여기였어. <laughs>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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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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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샥, 샥, 샥. 오, 많이 왔어. 오, 엄청 많이 왔어. 잼못타 꼭 깨자. 잼못타 깨는 영상 꼭 올려야 돼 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이번 영상에서 깨려고요. 좀 많이 가가지고 많이 가가지고 영상을 켰어요. 저 잘했죠? 제 기억상으로는 아마 여기를 벗어나면은 아닌가? 내 기억상은 틀렸었다. 촥, 촥, 촥. 제 생각에는요, 뺄 것 같아요. 이 정도나 올라왔는데 못 깬다면은 그게 문제가 아닐까요, 일단? 여기까지 올랐는데 못 깨는 거면은, 못 깨는 거면은 진짜 그것이 찐 문제 아닐까요? 점프맵 실력 진짜 하에서 하 아닐까요, 그 정도? 아, 올라오긴 했으니까 하에서 중 정도, 하에서 상 정도 되지 않을까요? 저는 괜찮아요. 상에서 하예요. 아니, 중에서 상. 전 중에서 상. 그 정도 돼가지고, 우와! 벌써 여기야. 와, 아주 뭐, 진짜, 진짜, 어, 괜찮아. 어차피 나 회오리 겁나 잘해. 음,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못 깨는 건 그게 못 깨는 게 문제 아닐까요, 솔직하게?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죠? 여기, 여기로. 우와! 여기다. 여덟 칸 회오리를 다시 해야 돼. 여덟 칸 회오리 다시 해야 돼. 샥, 샥. 한 번에 성공해버리기. 샥, 샥. 정직하게 가자. 아! 근데 여기까지 왔는데 못 깨는 거는 그게 문제 아닐까요? 일단은. 저는 일단 먼저 가장 그 생각이 가장 먼저 나는데. 여기는 일단 회색을 밟아야 돼요. 흰색이 킬파트예요. 일단 여기는. 많이 깨봤어요.
여기까지 왔는데 못 깨는 게 그, 그거는 여기까지 왔는데 못 깨는 거는 문제 아닐까요? 일단은 그거는 일단 문제 같아요. 실력에 문제가 있는, 머리에는 문제가 없고요. 실력에 문제가 있는 그런 거 아닐까요? 흰색 킬파트임. 어. 와, 여기 한 번에 안 죽는 건 알거든요? 아, 많이 안 아픈 건 아니에요, 일단. 여기가. 아, 근데 여기까지 왔는데 못 깨는 게 문제 아닐까요, 일단? 실력에 문제가 있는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, 저는. 여-, 일단 여기까지 왔는데 못 깨는 거면. 사요나라 뽀꾸노 베이빼 해버린, 사요나라 뽀꾸노 베이빼 해버려가지고 태초로 가는 줄 알았잖아. 세이프 존 있잖아요. 일단은 세이프 존이 일단 있으니까 계속 사요나라 해도 안심이 일단 돼요. 예, 안심. 예, 그 소 안심 말하는 건데요. 네, 그 소 안심 말하는 거요. 아, 참고로 여기는요, 다 까맣게 보인다고 킬파트는 아니에요, 일단. 어, 나 여기 안 보여가지고 진짜. 맛만 살짝 보자면 이 정도입니다. 아, 아, 피 채우기 술! 피 많이 채웠으니까 이제 그냥 가자. 오, 한 대도 안 맞았어. 와, 겁나 까만데. 여기는요, 안 보여가지고 못 가는 경우가 좀 많이, 많, 많이요. 많아요. 근데 핸드폰 화면, 화면이 밝으면은요, 이게 잘 보여요, 또. 로블록스는요, 이렇게 화면이 밝으면요, 이렇게 잘 보여요. 아무리, 아무리 검해도. 네, 지금부터 깰 것 같습니다. 내가 말했잖아. 자, 거기까지 갔는데 못 깨는 거 그게 문제라고. 깰 것 같았는데 네, 깨네요.
뭐야, 나 이거 이미 받았는데? 나 이거 많이 받았는데 이상하다. 아, 맞아. 나 이거 다 초기화 했었지? 유후. 사요나라 영상 가. 아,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베. 이츠카, 이츠카 키미요에 스게루. 스구미야루가 케루요. 도케나케나 이 누구세요? 오, 그래요. 또 죽어주면은 저 위로 갈걸요? 아, 또 이게. 그러면은 영상 찍고 오겠습니다. 영상 찍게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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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 겁나 멋있어. 뭔가가 많이 멋있구만.